아이고. 이씨, 아, 나 쏘는데 그 앞에 막지 마세요. 빠빠바빠바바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빠빠바. 얘 왜 이래 나. 야, 나 이상한 거 같아. 야! 왜 그래 이씨. 옆가슴! 옆가슴! 몸통! 어깨! 어깨, 어깨, 어깨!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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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이고, 저, 아유, 맹꽁이 저거. 어, 이분 배 내놨다. 여기 딱 좋은 부분, 요, 여길, 여길 쳐야죠. 어. 어, 없다. 아이씨. 잠깐만. 저 좀 내려갈게요. 아니, 이렇게 말고. 아씨. 저 아이템 많이 떨어졌네. 여기 아이템만 이거 주워서 집에 갖다 팔아도 집에 가서 먹고 사는데, 평생 먹고 사는데 지장 없겠는데? 한 발밖에 안 남았네. 우리 애들 중에 혹시 화살, 아, 이분, 이분 화살 챙기셨네. 괜찮아요? 아픈데 없어요? 나이스. 왜 안 들어가죠? 하루 종일 거기 살래. 아, 여기요. 여기, 여기. 맛집, 맛집! 맛집! 이 새끼들 안 들어가는 게 아닐까? 위에, 위에 올라가는데 들어갈 수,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도 안 들어가고 나 약 올리느라 이러고, 이러고 있는 게 아닐까? 옆머리! 옆머리! 안 들어가네. 아, 내가 저기 올라가서 다 조져야 되는데 이렇게 안 올라가세요. 아주 들어가서 녹으시고 계시네. 이백에 오십. 동타네 지금.
음, 음, 음. 빨리빨리들 올라갑시다 좀. 아니, 쭉 들어가면 되는 걸 그걸 왜 이렇게 헤매. 야, 들어가 그냥. 야, 들어가. 쭉 들어가 그냥. 그거 되게 못 들어가네. 다들 트레드밀 타고 있어. 아, 아니 아니. 지고 있다고? 백 명 죽었고 이백사십에 백팔십. 이제 약간 역전됐는데 그래도 뭐 이거 이기죠. 애들 뒤로 한번 뺄까요? 야, 내려와봐. 내려와봐, 내려와봐. 내려오라니까? 뒤로 나오라고! 아씨. 아니, 녹잖아. 나와보라고. 내가 앞에 뚫겠다고. 아, 나 진짜 이거 확 다 화살로 쏘면서 갈까 진짜? 아우, 나 진짜 다 죽여버려 이걸. 아, 나! 사격 중지하면 뺀다고요? 후퇴 후퇴. 이게 무슨 개짓이지 이게 지금? 와, 칼로 빼는 소리 봐봐. 다 내려가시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사이다. 아, 사이다. 개 사이다. 트레비. 개 트레비. 개 코카콜라. 자, 가자.
아이 미친. 다 비켜! 우후! 이것이야말로 사이다지. 아. 자. 자, 회피기동. 아, 이 벽 때문에, 아이씨. 너 일로와. 아, 이런 미친놈들! 내가 여기 어떻게 올라왔는데! 이놈의 공성탑은 한 방 끝날 때마다 지어줘야 돼? 왜? 오백사십 명의 적군에 맞설. 와, 근데 이거 지금 옷 입고 있는 거 이거 이순신 장군님 아니십니까? 와, 옷이 우리나라 옷이랑 비슷하게 생겼다. 아씨, 옷 구경하고 있는데 꺼버리네. 짜증나. 아, 여기서 장사 못하겠네. 아니, 와, 레인 그렇게 뚫기가 힘든가? 너무한데? 스플래시 데미지를 하나, 스플래시 데미지 그걸 하나 만들어야 되나?
임마, 나 따라오라고 임마. 실버레지 킵에 애들 모이기로 했다니까 한번 가볼까요? 어이구, 놀고 있네 이거.
I hope you come with good intentions. Then we can speak further.
안 와? 호호. 이런 녀석들도 참. 우리 여기서 대기합시다. 응? 애들 잡았으니까 올 거예요. 제 목소리가 지금 울려요? 와, 샌드폴에 구백육십육 명 있어? 야, 여기는 <laughs> 완전 엔피씨가 만들어 놓은 성같이 됐네. 목소리가 울려? 아, 얘 누구지? 노예 상단이 미쳐가지고 저 공격 오는 건가요 지금? 아까 칠백 명짜리 왜 안 와? 어, 나 모이고 있어, 모이고 있어. 모이고 있어. 자, 밥 좀 사고. 이 인원으로 중립 애들을 죽이냐, 아니면 음... 전 절대 명예가 거식이 되는 약탈 같은 짓은 안 합니다. 축축축축축축. 얘네 다 끌고 레인 가? 아니 근데 걔네가 안 보여요. 걔네가 어디 갔는지 안 보여. 울프보그가 아까 칠백 마리짜리가 있었는데 얘인가? 아, 여기 있다. 아, 야, 울프, 야, 울프보그 잡아야지. <laughs> 총사령관 됐을 때는 뭘 잡아야 된다? 울프보그.
오, shit the fuck!
I see your people, see them driven before me, and hear the lamentation of your women.
아, 씨. 아, 이게 아닌데. 싸워보자. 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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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어. 다 죽여. 구백 명에, 구백 명 중에 한 사백 명은 어실이니까. 야, 나야. 와, 얘네 또 나왔어. 증원군. 미친 증원군인데 다 기마병이야. 이 개, 개게임. 살려주세요. 아, 진짜 무섭다. 와.
도망을 쳐. 얘네 뭐야, 징그러. 사람 개 정확하게 때려, 볼그루. 저 도끼같이 생긴 걸로 갖다 사람 개 정확하게 때린다니까? 아, 거의 비슷한데? 아, 저 고못 입고 있는 거 저 진짜 미친 거 같아. 와, 계속 리필돼. 계속, 계속, 계속 무한대야. 왜 이래, 이씨. 야야야야야야야, 한 대만 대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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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간다. 오백십삼 명의 맞설 백오십 명의 병사를 갖고 있어? 마블 방송이 많이 늘었어요? 그래요? 대기, 대기. 우리 대기. 우리 먼저 나가지 마. 대기, 대기. 대기, 대기. 활로 제압하고 간다. 우리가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유리해. 랜스 차징 같은 거는 초반에만 먹히는 거고. 돌격! 쌈싸기!
그렇지, 선발대 조졌어. 세상에, 씨. 아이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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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네, 노하우, 살아있네, 노하우. 노하우님 감사합니다.